점령전 개꿀띠.
요트네 하필.
그거 어때서?
맞아, 유튜브 뭐 어때서.
재밌다고.
<laughs>
너의 피부색처럼?
미친놈아.
니키처럼.
나는 뭐 키, 나는 키 백팔십이니까 나는 뭐 별로 데미지 없다.
아, 아, 맞아.
백팔십은 아니잖아.
백팔십인데?
약 백팔십이지.
그지?
약이잖아. 그렇게 치면 나도 약 백팔십이야.
약이지. 그니까.
너랑은 그래도 차이가 있으니까 만족한다.
이 센티미터밖에 안 나.
<laughs> 이 센티미터 큰 거야?
그래, 이 센티미터밖에 안 나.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이 센티미터 큰 거라니까 작은 게 아니야.
이 센티미터가 큰 거라고?
이 센티미터 크지? 백, 백팔십이랑 백칠십팔이랑 같아?
너도 백칠십팔이잖아.
그니까. 그니까 백팔십, 백칠십팔이랑 백칠십육이랑 다른 거야.
여기 씨씨티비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Well done.
오, 아, 씨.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예. <laughs> 나, 나 그냥 총알 피해서 들어온 건데.
여기 씨씨티비 어딨냐? 여기 근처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
어, 거기 아니야? 방금 그거?
뭐, 요거? 아니야.
어.
기둥이야. 아, 여기 있다.
Ten seconds.
저기, 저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Five seconds.
이제 지하에 없지 않냐? 더 있나?
음, 이거 숨겨두고 씨씨티비 좀 작 좀 하다 가야겠다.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아싸, 오십 점 먹고 시작하고.
잠깐만 씨씨티비 작 좀 하고 갈게. 아, 씨.
뻘로, 뻘로 썼죠?
응?
여기 안 달 줄 알았는데 여기도 났네. 계산 미스. 보잉? 누가 왜? 카칸이 있어, 상대 조심해.
와, 얘 glitching 해놨네.
응, 카칸 봤어.
꺼져라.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점령.
아, 씨발.
Op four last stop standing.
비질 있다?
비질 죽였어?
오케이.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펄스 들어갔고.
잡았어.
Op four neutralized.
어, 나이스.
Mission successful.
와, 너네 둘이서 다 하네. 역시 carry 받네.
뭔 소리야? 제가 다 했는데.
아니야. 다 영kill이야, 너네 빼고.
아, 점령쟁이네. 좋다.
그냥 몽타뉴가 사기인 거다.
아, 나 블리치 할랬는데 못했어.
몽타뉴 nerf 좀. 너무 사기네.
아, 근데 내가 상준이 드론 터트려가지고
아니야, 그건 그 내가 일, 그 뭐냐 봤어, 퓨즈 그거.
아, 몽타뉴.
근데 나 이쪽에만 안 닿겠지 하고 일부러 그 안 뺐단 말이야. 근데 거기까지 가더라.
Secure
몽타뉴를 정말
구간 팔
the room.
강력한 것 같아.
We need to protect the
미터까지 닿지 않냐?
어?
biohazard container.
야, 여기다가 방패 줘.
내 판, 내 판단 미스야 이거.
아, 뭐야.
방패 이쁘게 깔지 않았니?
난 내가 놔야지. 내 맘대로. 아이, 슈발.
Op fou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아!
Setting barricade!
어디서 계속 발각하는 거냐 이거?
Ten seconds remaining.
Laying out the welcome mat.
Five seconds and counting. Op fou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이거 왜 자꾸 뛰어넘어?
어, <laughs> 어, 큰일 날 뻔.
Window barricaded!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아, 방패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깔아놨어 이거.
Setting the welcome mat.
응?
아니, 양옆으로 지나갈 수가 없잖아 이거.
<laughs> 일부러 그렇게 가라는 건데?
<laughs> 우리 팀 방해하려고?
<laughs>
와,
와, 정말 대단해.
남다른 인성을 자랑한다.
아주 정확해.
어?
야, 야, 카지노방, 카지노방.
어,
아, 내 카메라 갖다 고정시켜놨어.
포커룸, 포커룸 창문. 야, 니 뒤, 니 뒤.
나?
아니, 이상준, 이상준.
여기.
어, 니 등지고 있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이지?
음.
저기도 있고, 니 등 뒤에도 있어. 니 등 뒤에 창문에도. 조심해.
어, 존나 무섭네 이거.
내, 내 카메라 나 창문에다 고정시켜놓는다?
이 새끼 이쪽에 몽타뉴. 삼 층 로비 쪽도 뚫리는 건가? 아닌데.
아, 뭐야.
예거 쪽에 잘 봐. 이쪽 있다. 뒤쪽 화장실, 뒤쪽 화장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삼 층 로비.
응.
여기. 놓으면 잡 죽였어. 이쪽에 몽타뉴, 이쪽에 몽타뉴.
어, shit! 야, 저기 몽타뉴 창밖에 쬐고 있어, 창밖에. 몽타뉴 있는 창밖에.
One friendly remaining.
어, 거쪽.
여기 몽타뉴 있는데.
몽타뉴 혼자일 것 같은데, 저
아니야, 두 명이야.
오른쪽 창문 뚫려있다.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오른쪽 창문.
Intervene immediately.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아, 이 새끼 더 떨어왔다. 우와!
오, 오, 오,
container.
우와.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야, 이거 레전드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야, 이거 녹화했다.
<laughs> 오, shit.
Wow. 봐봐, 저렇게 고인물이 다 하는데 내가 뭐래.
<laughs>
와, 진짜 고였는데? 지 혼자 칠 킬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 킬하고 나보다 점수 낮은 애 있어.
고인물씨. <laughs>
<laughs> 쟤 저기냐?
어,
<laughs>
고인물씨.
야, 미친 점수 차 봐. 우리 팀 이 등이랑 두 배 차이야. 미안하다. 뉴 C가,
니 시겔 하노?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laughs> 시즈겔 하랬는데.
아, C게, 아, D씨게.
어.
하긴 그쪽, 그쪽 시즈 갤러리에 미친놈들 많지.
염, 염글?
대단한 사람들.
염글 잘 봤다? <laughs> 씨발.
자바다.
존몽모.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laughs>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김치들이 이렇게 유쾌합니다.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김치볼. 어,
시겔 디스코드 노?
아, 나 블리치지?
어.
어, 여기에 그거 있었던 걸로 아는데 씨씨티비 없어졌나? 뿅.
이 층이네.
어,
응.
저쪽 끝으로 가서 이 층으로 바로, 내가 몽타뉴니까 바로 어그로 끌고 진입해.
여긴가?
아야. 아, 닌 여기로 진입해도 돼. 어차피 너는 로밍 다니는 캐릭터니까.
그래도 같이 진입하는 게 낫지 않을까? 여기 근데 내 드론도 있어.
그럼 니가 거기로 가. 나 왼쪽 문으로, 아, 오른쪽 문으로 와.
어, 안에 사람 있다.
시벌 시겔러 족같아. <laughs> 여기 나랑 좀 같이 와줄래 한 명?
아, 찾았다. 야, 핑 찍었다.
Defuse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좋았다.
아, 미친. 개인 진탕탕 밟고 돌아다녔다. 아.
여기 여기. 우와! 우와!
Secure the container.
어. 니님 나 막고 있는다.
여기.
<laughs> 고인이야. <laughs> 못 들어와. 아우, 죽었어.
Nice work. Biohazard container secure.
<laughs>
진뭐지?
종이장 날라가듯이 날라가네.
미친놈들.
이게 바로 몽타뉴 고인물이다.
그냥 몽타뉴 미친놈이겠지.
아, 알, 알파팩 못 얻었다.
아, 거의 못 받았다.